안녕하세요, 모험가 길드입니다. 요즘 Undecember 게임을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. 이 게임 하면서 알게 된 어, 팁을 말씀드려 볼게요. 캐릭터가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먹고 레벨업을 하게 되면 조디악 포인트를 투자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잘 기억하실 부분은 예, 조디악 포인트를 스물두 개 사용하면, 정확하게 스물두 개 사용하면 요쪽에 요거 요렇게 이제 집단으로 열리는 거 말고 하나가 열려요. 요거, 요거, 요쪽에 하나씩 열리거든요. 요거, 요거 안에 들어가 보면 전문화라고 나와요. 그래서 이 전문화 특성 옵션을 잘 보시면은 다 일반 스킬 트리하고는 틀리게 하나 찍으면 엄청나게 캐릭터가 강력해지고 찍은 캐릭터와 찍지 않은 캐릭터가 완전히 틀려져요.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. 요게 이제 하나만 살짝 열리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. 여기에 있는 거, 여기에 있는 거, 여기에 있는 거, 또 여기에 있는 거. 이게 이제 근접이라든가 궁수, 법사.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디악 포인트를 이십이 포인트 투자했을 때 열리니까 이거 잊지 마시고 꼭 이 전문화 특성을 찍으셔야 돼요. 전문화 스킬 트리의 특성은 이쪽에 보시면 사용 제한 특성 포인트라고 그래서 칠 점밖에 찍을 수 없어요. 일곱 개. 하나하나 보면 전부 다 찍고 싶은데 일곱 포인트밖에 찍지를 못하니까 잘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모험가님들 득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즐겜요.